칠월 십일 오늘부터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요한계시록 말씀이 우리에게 천국에 대한 소망을 바라보고 묵상하고 기다리는데 중요한 도움이 되는 본문임을 기억하며 조금씩 조금씩 바르게 묵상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십시오. 그리고 또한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매일매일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잘 배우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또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 우리 같이 읽을 본문은 요한계시록 육 장입니다. 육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본문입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본문을 오늘은 누가 읽을까요? 제가 읽겠습니다. <laughs> 그냥 오늘은 왠지 아빠가 아침에 읽고 싶었어, 성경을. 예, 읽을게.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이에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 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둘째 인을 떼실 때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니 이에 다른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 탄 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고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셋째 인을 떼실 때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물 사이로부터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하더라. 넷째 인을 떼실 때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두루마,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 자리에서 옮겨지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아멘.
아멘.
자, 요한계시록 육 장은 드디어 사 장과 오 장에서 요한이 천국에서 보았던 모습에서 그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는데 뭘 보냐? 이 땅에서 일어날 재앙들에 대한 게 여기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보면은 첫 번째 말이 나오고 뭐 두 번째 말이 나오고 막 여기 많은 내용이 나오는데 첫 번째 말은 왜 흰색일까? 왜 청황색일까? 왜 붉은색일까? 왜 검은색일까? 이런 거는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 읽을 때 제자들의 이름을 막 외우고, 제자들의 이름 물론 중요하겠지만 첫째 제자가 누구고 둘째 제자가 누구고 또 이제 뭐 사람들의 이름을 외울 때 그런 거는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진짜 중요한 거는 그 의미고 그 내용이에요. 그럼 여기에서 왜 첫 번째 말이 흰 말일까? 하얀색은 대체 어떤 의미일까? 이런 거를 생각하다 보면 온유 지우 한번 대답해봐. 하얀색 그러면 좋은 의미인 것 같아? 나쁜 의미인 것 같아? 흰색.
좋은 좋은
그 좋은 의미지. 그리고 우리가 요한계시록 일 장과 이 장에서 확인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하얀색 옷을 입고 있었잖아. 그러니까 마치 흰색 그러니까 흰색을 중요하게 생각하면 와, 이게 좋은 의미다 라고 생각을 해. 그러면서 뭐라 그래? 활을 들고 있어. 와, 역시 그렇지. 예수님 하나님 활 들고 있어야지. 그리고 또 내용이 이 절에 이렇게 나와. 면류관을 받고, 와, 면류관을 받았대. 역시 예수님은 확실해. 그리고 다음 뭐라 그래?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는데 역시 예수님이 이겨야지 라고 생각하면은 그냥 바로 이단이 되는 겁니다. 이단. 이단이 딱 그렇게 생각해. 우리가 알고 있는 신천땡 걔네들은 이거를 자기네가 믿는 교주라 그래. 왜? 흰색 옷 입고 있지, 면류관 쓰고 있지, 이기려고 하고 있으니까.
활까지 들고 있대. 근데 우리 온유주가 한번 생각해봐. 예수님이 이기려고 하는 분이야? 아니면 완전하게 이기신 분이야?
이기.
이기신 분이지. 근데 이 말은 뭐라, 뭐라 그래? 이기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을 흉내내는 이 사탄과 같은 놈이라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바르게 이해하지 못하면 신천지와 같은, 아, 얘기하면 안 되는데, 신천땡과 같은 그 나쁜 아주 악당과 같은 그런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게, 와, 저 사람들이 말이 맞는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다고. 근데 이거는 뭐냐면 이 땅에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일어날 나쁜 일들, 그러니까 죄로 말미암아 어쩔 수 없이 우리가 겪게 될 일들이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거야. 이기고 이기려고 하더라. 면류관을 막 쓰려고 하더라. 왜 그래? 경쟁하고 높아지려고 하는 이 세상의 악함. 두 번째는 뭐야? 화평을 제해버리잖아. 그러니까 평화를 싫어하는 거야, 이 땅에서. 싸우고 경쟁을 부추기고. 자, 세 번째는 뭐라고 그래? 저울이 있대지. 저울이 뭐야? 그때 당시에 저울은 일반적으로 많은 용도가 있겠지만 일반적으로는 곡식이나 밀가루나 이런 것들을 재는 용도거든. 근데 뭐라고 나와? 어, 음성을 들으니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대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대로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 쉽게 이야기하면 짜장면 한 그릇에 일억이더라. 마라탕 한 그릇에 오천만 원, 오천만 원이더라. 오늘 사 먹을 수 있어 없어? 없지. 근데 부자들은 사 먹을 수 있다. 그러니까 그만큼 빈부의 격차가 심해지고 경쟁이 심해지고 물질 만능주의가 되면서 돈으로 모든 것을 사고 팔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지금 점점 우리 가운데 오고 있다는 거지. 또 넷째 인을 떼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 이 땅에 막 안 좋은 일들이 생기고 흉년과 사망과 이런 일들이 계속 점점 점점 더 세게 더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오늘 요한계시록 육 장은 설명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앞으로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겪어야 되는 현실이고 우리가 마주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삶이다 라고 오늘 요한계시록 육 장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과연 경쟁에서 누군가를 밟고 올라서서 나 혼자 승리하는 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 은혜일까? 어떤 집에는 짜장면을 먹지 못해서, 빵 하나를 먹지 못해서, 밥 한 그릇을 먹지 못해서 굶어 죽는 사람이 막 생기는데, 아, 우리 집은 괜찮아, 우리 집은 먹을 게 많어, 우리 집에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살만해 라고 하는 게 하나님이 은혜 주신 거야 라고 함부로 말할 수 있을까? 없지.
그럼 오늘 이 본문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생각해 봐야 돼. 첫째, 점점 세상은 살기 안 좋아지겠구나. 점점 빈부의 격차는 심해지고 경쟁은 강해지고 부자들은 떵떵거리며 살 수 있겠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먹는 것조차 걱정해야 되는, 끼니를 걱정해야 되는, 그리고 오늘 네 번째 말이 나왔을 때 일어난 것처럼 이 땅이 황폐해지고 점점점 더워지고 지구의 온난화가, 이런 일들이 막 생기는 것들이 우리가 겪어야 되는 거라고 한다면 과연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그리고 과연 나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은혜, 복, 이렇게 하나님이 준 선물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에 대한 걸 진지하게 생각하면서 결국 세상은 앞으로도 더 안 좋아질 텐데 그렇다면 우리는 이 땅이 아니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만이 소망이겠구나 라는 마음을 갖게, 그리고 이 본문들을 보면서 그 소망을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바라볼 수밖에 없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 육 장을 보면서 앞으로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실이 참으로 온유와 지유가 엄마 아빠보다 아마 더 힘들게 살아가게 될 거야. 왜냐하면 엄마 아빠가 살 날보다 온유 지유가 살 날이 더 많잖아? 근데 점점 세상이 안 좋아져. 그럼 그 안 좋은 세상은 엄마 아빠보다는 온유 지유가 더 많이 경험할 수밖에 없겠지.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아, 말이 무슨 의미일까? 청황색은 무슨 뜻일까? 대체 저건 뭘까? 이렇게 묵상할 것이 아니고, 아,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이 언젠가 갑자기 우리에게 꽝 하고 이 말 저주가 아니고 지금도 우리가 겪고 있는 현실이구나. 점점 지구는 아파하고 있고 환경은 아파하고 있고 또 우리의 주위에 빈부의 격차가 점점 심해지고 또 서로서로 경쟁해서 이기려고만 하고 무정해지고 이런 일들이 점점 더 강도가 세지겠구나 라는 걸 생각하면서 천국에 대한 소망을 품고, 둘째, 우리가 속한 공동체, 온유지유 친구들, 또 우리 가족, 그리고 또 교회 공동체, 혹시 이런 문제들 때문에, 이런 어려움 때문에 힘들게 살고 있는 사람을 조금 더 돌아보고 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 사람을 위해 내 것을 조금 더 나눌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기로 결정하는, 결단하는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질문 있습니까? 질문. 어, 오, 엄마의 질문. 엄마가 질문했을 때 우리 어떻게, 우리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죠? 박수를 쳐야 된다 그랬죠?
네. 어, 제가 궁금한 건 아니고 아이들이 잘 모를 것 같아서 인을 뗀다는 말이 무엇인지 얘네들이 아는지 설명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음. 아, 아, 인, 인을 뗀다. 그 우리가 지금까지 요한계시록 쭉 묵상해 오면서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이 장, 삼 장, 삼 장일 텐데 삼 장 할 때 하나님의 오른손에 있는 두루마리를 취할 사람이 없다. 근데 어린 양이 취했다. 기억나? 그게 편지잖아. 거기에 왜, 왜 그때 당시 그런 일이 있었냐면 이 편지를, 이 두루마리를 가져올 사람도 없고 인을 뗄 사람도 없다. 이렇게 나오거든. 그러니까 그게 뭐로 인, 인되어 있는데 이걸 인을 떼야 되는 게 뭐냐면 우리 온유주가 쉽게 이해할 수 있게 해리포터 봤지? 해리포터의 어떤 편지에 이렇게 촌농 같은 걸 뚝뚝 떨어뜨려서 편지를 딱 붙이지. 그걸 인이라 그래. 그게 인이야. 실 같은 거 떨어지지 않게. 근데 그거는 그냥 세게 툭 하면 떨어지잖아. 근데 하나님 손에 있던 거는 아빠도 본 적도 없고 만져본 적이 없으니까 텍스트, 글로만 봤잖아. 그러니까 모르는데 그게 완전히 봉합되어 있어서 아무도 뗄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 그 안에 있는 내용을 하나님과 예수님만 뗄 수 있다는 거지. 그거를 정식 명칭으로 인이라 그래. 그래서 이렇게 편지를 뚝뚝 혹은 도장 같은 걸로 씩 하면 딱 붙잖아. 그러면 여기 막 끈적끈적한 플라스틱 고무 같은 걸로 딱 붙는 거. 그런 걸 인이라고 하는데 두루마리에도 이, 그런 인이 있는 거야. 근데 아무도 못 떼. 하나님만 뗄 수 있고 예수님만 뗄 수 있는 거야. 그걸 인이라고 합니다. 되게 좋은 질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미 온유지우가 알고 있다. 왜? 해리포터를 봤기 때문에. 네, 거기에 나오는 겁니다. 또 질문이 없다면 질문 없습니까? 네. 그럼 오늘 기도는 어, 온유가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기 때문에 우리가 또 절레절레 젓는 이 마음은 받아줘야 되지 않겠어? 근데 온유는 지금 굉장히 낙심한 표정으로, 근데 엄마는 웃고 있잖아. 그러니까 엄마가 기도하는 거지. <laughs>
하나님, 오늘도 사랑으로 저희에게 베푸심을 감사드립니다. 음, 저희가 삶의 끝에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그 심판에서 저희가 통과할 수 있음은 바로 예수님의 사랑 때문임을 기억합니다.
아멘. 아멘.
저희가 그 사랑으로 인해서 세상에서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것에 소망을 두지 말고 어, 함께 더불어 사는 이 세상을 꿈꾸며 또한 천국을 소망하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도 요한계시록에 대한 오해가 너무 많기 때문에 좀 구체적으로 설명했는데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마치 여기에 있는 나온 내용이 이 재앙들이 어느 날 갑자기 땅, 이 땅에 임해서 그거를 통과하는 사람들만 구원을 받는 것처럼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이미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이것들이 우리의 삶 속에 이미 일어나고 있습니다. 무정해지고 있잖아요. 강팍해지고 있잖아요. 경쟁사회가 됐잖아요. 돈이 전부잖아요. 점점 지구와 환경은 아파하고 있잖아요. 이런 일들이 이미 시작된 겁니다. 우리는 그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강도가 점점 점점 세질 거예요.
근데 그 마지막 때 주님이 오셔서 그렇게 고생한 우리를 위로하시고 격려할 테니 거기에 소망을 품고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어떤 에스에프 판타지나 무섭고 두려운 편지가 아니고 우리가 이미 겪고 있다. 근데 그 강도는 세지고 있다. 그때마다 주님이 우리를 위로하시고 교회 공동체를 통해 서로를 격려하게 하신다 라고 하는 그 위로와 그 평강의 메시지가 오늘 우리 하루를 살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신천땡 뭐 하나님의 뭐 그런 이상한 이단들에 절대 귀 기울이지 마십시오. 성경은 그 사람들이 잘못 해석해서 그 사람들이 잘못된 길로 가게 한다는 거 기억하시고 오직 성경 묵상하면서 바른 믿음을 소유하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가족들의 아침 식사는 어, 아내가 아침부터 굉장한 걸 만들었습니다. 또띠아 샌드위치와 또띠아 피자 이렇게 두 종류 선택을 할 수 있게 아내가 해줬습니다. 이걸 맛있게 먹고 오늘 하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호를 힘차게 외칠게요. 시작! 내일도 가정예배, 천국에 대한 소망이 더 커지는 하루 보내십시오.
내일도 가정예배.